현재 시간 7시 11분. 7시 반에 버스를 타서 한 10시쯤에 강릉 시외버스 터미널에 도착할 것 같아요. 도착. 줄 서 있다. 줄 서 있는데 여기 사람들? 툇마루.
더 먹을 맛있게?
맛있대.
뭐가 맛있게?
흑임자 커피가 맛있대. 여기서 커피를 마시고 밥을 먹고 강문 해변을 갔다가 또 내가 오션뷰 카페를 봐둔 데가 있어. 넘어가는 거지. 월화거리로.
카페 투어야?
응. <laughs> 바다 보고 카페 투어.
오늘 카페 투어, 부산 가서는 목 투어 했네. <laughs>
지금 30분을 기다려야 돼. 10시 반. 오.
결제 완료하지 못 받으시면 카운터로 와주세요.
너무 예쁘다. 뒤에 잘 해놨네. 슬슬 너무 배고파지려고 해. 대충. 네. 앞에 67팀 있대, 아직. 67, 61번. 61팀 남았대, 지금.
여기?
아니?
저기?
어. 와. 얘도 가까이서 한번 찍어야지.
오, 되게 맛있다.
고소하네.
아, 섞고 싶은데 섞지 말라네. 위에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이 위에 뭘 넣은 거지? 궁금하네.
우유.
그러니까 우유인데 위에 흑임자 크림이랑 에스프레소로 이거 어떻게 나온 거지?
뭐, 컵도
옥수수 맛있다. 그냥 한 입에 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첫입이 맛있네. 첫입이.
근데 뭐든지 첫 입이 맛있지. 근데 원래 슈는 한 입에 넣어 먹어야 되잖아.
한 입에 먹기는 크잖아.
그냥 이렇게 들고 먹는 거지. 초당 옥수수 커피인가? 그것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커피만
커피 투어야? 흑임자가 다 가라앉아 있어.
그러니까 섞어서 먹어야지, 이게. 그러니까 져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섞어도 맛있다, 여기는.
그래야 섞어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섞어도 맛있는 흑임자 같아. 옛날에 어디 흑임자 커피 먹어보고 진짜 맛없다 생각했는데. 아, 근데 거기는 흑임자 자체가 맛이 없었어. 잘 먹었다. 원래는 바다 보러 오는 게 목적이었는데 지금 비가 와서 먹투어가 돼버렸어. 와, 엄청 많이 왔다 갔네. 맛 어때? 매워? 맛있다. 맛이 되게 진하네. 따뜻하니까 맛있다. 역시 우리는 따뜻한 국을 먹어야 돼. 한국인은.
이거 먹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 만하다. 아이스크림보다 이제 젤라또가 더 특색 있으니까 젤라또가 유명해진 것 같아. 이거 먹고 젤라또 먹고 또 커피 마셔야 되는데.
많이 춥냐? 이렇게.
여기는 흑임자가 다 고소한 것 같다. 진하고.
당연히 장난이지.
난 순두부보다도 흑임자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제 바닷가를 걸어가면서
걸어가면서 소화시키고 또 카페를 가야 돼. 오션뷰 카페.
오션뷰 앉을 자리가 있겠냐고.
있겠지. 자, 먹고 움직이고 먹고 움직이고. 이제는 소화를 시켜보자. 이제 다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소화를 시키러 가야지. 이게 눈비가 내린다는데 비만 내리는 것 같아. 그래도 오늘 평일이라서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금방금방 들어간 것 같아. 원래 이런 데 오면은 다들 소품샵도 요즘 많이 생겼거든? 소품샵도 많이 들리는데 저는 그런 데 관심이 없어가지고. 네, 것 같아요. 날씨가 조금 아쉬워. 파도가 확실히 크다. 와, 파도 봐. 뻘 같아 지금. 아, 내가 걷기를 잘 못하는 건가? 쑥쑥 들어가네.
야, 우산 아, 건너가 그래.
야, 바닷가 뷰로에서 찍어야지. 캐치표를 내가 지금.
됐어. 봐봐. 마음에 드나 안 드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모르겠다. 안 찍혔다. 이런 포즈만 찍혔다. 자, 하나, 둘.
기다려봐.
하나, 둘.
됐어. 와우, 괜찮은데? <laughs> 횟집이 진짜 이쁘게 생겼네? <laughs> 횟집 말고 카페인 줄 알겠어. 지금 내 예상과는 다르게 흘러가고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시간이 아직은 충분해가지고 예상에도 없던 아르떼 뮤지엄을 가고 있어요. 3시간 동안 카페에서 있기는 조금 시간이 아까워서 아르떼 뮤지엄을 갔다가 오션 해변뷰를 갈 것 같아요. 이쁘다. 어? 너무 이쁜데 여기? 아무도 없어서 좋다 여기.
그래.
여기 우리만 아는 장소 같아. 아르떼 뮤지엄 도착했어요. 어두워. 우와.
응, 이제 보더라.
우와.
와, 너무 예쁘다. 포스터네. 아, 나 이 오로라는 진짜 사고 싶다. 오로라 좋아하는데. 또 예쁘다. 노트네, 얘는.
조금 난다.
맛있겠다. 플레잉 카드. 와, 이거 진짜 사고 싶다. 좋고. 그립톡 하나 사야 되는데. 예쁘다, 얘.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있다.
어디? 이거 예쁘다. 저 1시간 정도 있다가 버스를 타고 집에 가려고요. 비 오는 날에도 바다 보는 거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바다 원없이 보고 갑니다. 안녕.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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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안녕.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